안녕하세요. 솔직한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화성시 장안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를 소개할게요. 화성이라는 지역도 이젠 예전 같지 않아서 신축 기준으로 어지간한 집을 보시려면 가격대가 칠억대, 팔억대, 구억대는 우습게 넘어가는 추세입니다. 여기는 사곡리라는 곳인데요. 일 차 이십이 세대가 완판이 되고 현재는 이 차 오십 세대 분양을 진행하고 있는데 사억대부터 육억대로 분양을 하고 있어서 다른 곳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라서 작은 땅이어도 집을 조금 크게 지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다행히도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고 상수도 개별정화조로 되어 있습니다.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인프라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자차 육 분 거리에 조암리라는 곳을 이용하시면 되는데, 하나로마트와 다이소를 비롯해서 모든 상권이 잘 갖추어져 있고 편의점과 버스 정류장은 도보 일 분 거리에 있으며 평택시흥 고속도로 조암 아이씨는 자차 약 팔 분 떨어져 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 자차로 팔 분, 버스로 십삼 분 정도 거리에는 서해 바다를 볼 수 있는 넓은 매향리 평화 생태공원이 있어서 유유자적 산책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이곳의 분양 면적은 도로 지분이 약 십 평, 대지 전용이 오십구 평부터 칠십팔 평, 맞춤 건축이 가능하고 전부 목조주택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에이에스도 일 년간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대지 전용 칠십팔 평, 일 층 십구 평, 이 층 이십 평, 다락이 다섯 평, 가격은 육억 구천삼백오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큰 도로와 가까워서 접근성이 좋은 오늘의 집 영상 시작해요. 단지의 진입로는요, 이쪽이에요. 어, 여기가 지금 메인 도로인데요. 여기 나가셔가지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바로 왼쪽 편에는 이제 편의점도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집도 지금 지어져 있고 살고 계시고요. 이 집은 현재 구매가 가능한 집이면서 모델하우스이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집도 살고 계시고 이 집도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는 지금 여기 펜스가 쳐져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이쪽이 전부 이제 이 차로 개발이 되는 단지고요. 여기에 약 오십 세대 정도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집의 뒤쪽에도 지금 한 다섯 채 정도 들어가는 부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쪽 부지가 됐건 이쪽 부지가 됐건 원하시는 데를 고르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무에 가려져서 보이지는 않지만 여기 나무 뒤쪽에 저쪽에가 일 차예요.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 그 일 차 바로 앞쪽도 삼 차, 사 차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모델하우스인 이 집을 보여드릴 거예요. 마당이랑 주차장이 아주 잘 되어 있는데 지금 차가 한 대 주차되어 있잖아요. 정말 빡빡하게 주차하면 한 네 대도 주차할 것 같은데요. 여유롭게 한 세 대 정도 이렇게 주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집의 뒤쪽도 한번 먼저 보여드리고 올게요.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뒤쪽에도 한 다섯 채 정도 들어가는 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조금 더 잘 보이는데 이쪽이 지금 이제 이 차로 개발이 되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보실 집의 전면도 마당이 좀 있지만 집의 뒤에도 이 정도 크기의 지금 마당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과 제 뒤쪽으로는 전부 이렇게 큐블록으로 담을 쌓아놓은 상태가 되겠고요. 여기서 보면 집이 이런 모양으로 생겼죠. 여기는 옥상을 올라갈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목조 주택이고 또 루프탑 테라스 이런 게 있으면 누수에 대해서 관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옥상을 아예 못 쓰는 구조가 어떻게 보면은 더 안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문이 하나가 달려 있는데 여기는 보일러실이거든요. 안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문을 열면 어느 정도, 요 정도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공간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뭐 삽이나 뭐 요런 거 조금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집의 뒷면 봤으니까 앞쪽으로 한번 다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차장 앞쪽에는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대문이나 담이나 이런 거를 따로 설치하지는 않으니까 이거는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여기 주차장 바닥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냥 흙 위에다가 이렇게 현무암 판석을 올렸다 그러면은 차가 움직이면서 울룩불룩 할 거고 결국에는 깨지게 될 텐데, 여기는 바닥에 아예 콘크리트를 부어가지고 위에다가 현무암 부정형 판석을 이렇게 전부 붙여놓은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내구성을 좀 많이 챙긴 이런 모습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목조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지붕은 징크 마감이고 이 외장은 전부 파벽돌이 사용이 되어 있는데, 이 파벽돌도 그냥 이렇게 붙인 게 아니라 코너는 전부 코너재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언뜻 보면은 뭐 조적 느낌 이렇게도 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차하시고 안쪽으로 조금만 더 이동을 해보면은요, 어, 작은 화단이 이쪽 이쪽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는 지금 수도가 만들어져 있고요. 외부에서 쓰는 전기는 이쪽에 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뭐 아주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보시다시피 야외 테이블 놓고 여기서 간단하게 뭐 바베큐 같은 거 하셔도 되겠고, 텃밭도 조그맣게 꾸며볼 수 있고 뭐 이런 거 같네요. 그리고 집에 보시면은 정면 그리고 이 좌측 우측의 이 측면에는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데크 시공을 해놨습니다. 어, 데크가 넓은 데크가 아니라 방부목을 좀 얇은, 좀 폭이 좀 좁은 이런 거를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넓은 거보다 뭔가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좀 이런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자, 이제 현관을 통해서 집으로 들어가실 텐데 위쪽에 보시면은 눈비를 피할 수 있는 포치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조금 더 들어오시면 현관이 이 정도 크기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보니까 성인이 한 네 분 정도는 충분히 서 계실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걸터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게끔 이렇게 벤치 형태로 시공을 해놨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는 지금 띄움 시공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데일리 신발을 이쪽 한쪽 편에다가, 여기는 문이 열려야 되니까 이쪽으로 좀 가지런히 이렇게 보관을 해 보시면 되겠고, 일괄소등 스위치하고 외부 조명 스위치 전부 여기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는요, 어, 삼연동 어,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을 보시면은 어, 목재로 해가지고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네요. 제가 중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중문 앞에도 보시면은요, 이 정도 턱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신발을 벗고 들어올 때 이물질이 딸려 올라오는 거 이렇게 예방을 하는 시공을 해줬고요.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복강이라는 부품을 넣습니다. 이쪽 편과 이쪽 편에 모헤어 시공을 했기 때문에 중문을 딱 닫으면은요, 이 복강 안으로 문이 쏙 들어가면서 그 모헤어가 중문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흔들림 방지, 먼지 유입 방지에 좀 도움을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집 안쪽에 들어오시면 제 등 뒤로는 방과 화장실이 있고요. 이쪽 편으로 거실과 주방이 이어져 있는 구조거든요. 자, 오른쪽은 이렇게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 편을 보시면 거울로, 아, 저 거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실 같은 경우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여기가 딱 끝이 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사이즈를 측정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텔레비전 배선, 통신선은요, 이쪽도 있고 지금 이쪽도 있어요. 그래서 어, 소파나 텔레비전은 원하시는 데다가 놓고 배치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목조주택 전용 창호 사용이 되어 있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삼중 유리로 되어 있는 단열 간봉대가 들어가 있는 그런 창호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창은 고정이고요. 이 큰 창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거니까 이쪽을 통해서 마당으로 출입이 가능한 이런 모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실링팬, 그 다음에 에어컨 당연히 설치를 해드렸고요. 여기 거실 메인창 기준으로 바라보는 이쪽은 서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보시면은요, 사이즈가 큰 강마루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잖아요. 요게 스톤 강마루라고 해요. 그래서 내구성이 일반 강마루에 비해서 좀 좋다 이렇게 판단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요. 제가 아까 거실을 여기서부터 사이즈를 쟀으니까 주방도 여기서부터 요만큼을 측정해서 알려드릴게요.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는 이 자리는 싱크대보다 높이가 낮습니다. 그래서 일반 의자를 놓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앞쪽에 보시면 지금 이쪽은 무릎이 들어가는 구조이긴 하지만 어, 수납은 없고요. 이 옆쪽도 무릎이 들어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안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와 보면은 자, 이쪽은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이 주방이 이렇게 보면은요, 동선이 좀 잘 만들어져 있죠. 여기에는 뭐 개수대나 이렇게 그 전열기구는 없지만 어쨌든 이쪽에 동선은 굉장히 좀 좋은 형태로 되어 있고, 여기 주방창 있고 거실창 서로 마주보고 있으니까 뭐 맞바람으로 인해서 환기는 좀 잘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싱크볼은 아주 큰 제품 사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지역이지만 기본적으로 전기 쿡탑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주방에 보시면은 지금 도시가스 배관이 별도로 나와 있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쿡탑은 전기를 사용하셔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를 돌아서면 세탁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중문하고 똑같은 제품이 시공이 되어 있고, 어우, 안에 들어와 보니까 사이즈는 굉장히 좋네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냉장고를 아마 이쪽에다 놓고 쓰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까 주방에 보시면 냉장고 놓는 자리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세탁기는 이쪽에 놓으시고 냉장고는 이쪽에다가 놓고 사용을 하셔야 아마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이제 거실과 주방을 보셨고 방 쪽으로 가볼 텐데, 제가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였죠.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이제 일 층에 방이 하나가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 방도 사이즈를 전부 적어 드릴 테니까 그걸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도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네요. 방바닥은 거실하고 똑같이 이렇게 같은 재질로 시공이 되어 있고, 화장실, 일 층에 있는 화장실은 이 정도 크기인데, 어이구, 화장실 사이즈는 괜찮네요. 환기창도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세면기가 반다리 세면기 사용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아래쪽 청소하기가 굉장히 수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여기 샤워 파티션이나 뭐 칸막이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나는 여기 칸막이 꼭 설치하고 싶다, 이런 거는요, 뭐 시공하는 거 아주 쉬우니까 이런 거는 오셔서 말씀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 여기 계단 옆에 이 정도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그냥 창고 용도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 안쪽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 계단실은 전체적으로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제가 발이 이백팔십인데 어, 일단 계단의 폭은 굉장히 여유가 좋습니다. 그리고 높이도 어, 생각보다 아주 높, 높다 뭐 이런 느낌이 전혀 없네요. 좀 낮은 편에 속하고, 여기도 라운딩 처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밟으셔도 별로 아프지 않은 그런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채광을 위한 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 한 바퀴 돌아서 이 층에 올라가 보시면은요, 이 층에서 바로 만나는 공간은 이런 공간이에요. 여기는 뭘까요? 그냥 이 층에 작은 미니 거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셔도 되겠죠. 여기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실링팬과 에어컨 당연히 시공을 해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 앞쪽에 작은 베란다 공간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자, 나와 보니까 요 정도 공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따로 수도는 나와 있지 않고요. 이쪽에 보시면 전기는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지금 지붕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눈비를 충분히 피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강화유리 펜스로 인해서 시선을 좀 많이 확보한 이런 상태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계단 옆쪽에는 어 여기는 그냥 뭐 드레스룸 뭐 이런 별도의 공간인데요. 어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이 오른쪽에는 지금 따로 장이 만들어져 있지 않은데 여기까지 장을 추가로 설치하시고, 그리고 요 앞쪽까지 해서 요 창문 밑에 이런 쪽으로 이렇게 그 시스템 선반을 설치하시면은 우리 가족이 모두 사용하는 이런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전혀 손색이 없겠다라고 보이네요. 자, 그리고 이 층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은 이쪽을 쓰시게 되겠고, 여기도 일 층에 있는 공용 화장실하고 뭐 거의 비슷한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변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폭이 좀 많이 넓습니다. 어떤 데 가보면 이 변기가 이 벽에 너무 바짝 붙어 가지고 굉장히 불편한 곳들도 있거든요. 청소하기도 불편하고요. 그런데 여기는 이런 거 좀 신경 써서 공간을 좀 많이 확보한 것이 조금 마음에 드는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화장실도 이렇게 보니까 실리콘이나 이런 마감들이 전체적으로 아주 두툼하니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이 층에서 이제 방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 이쪽 이쪽 두 개 있잖아요. 왼쪽에 있는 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방이 이 정도 크기인데 여기 보시면 지금 붙박이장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사이즈를 여기 붙박이장에서부터 여기까지, 이쪽 벽에서 여기 벽까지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붙박이장이 없었다면 방이 훨씬 더 커 보일 텐데 붙박이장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만 좀 활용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도 어, 에어컨 당연히 만들어 드렸습니다. 붙박이장도 사이즈가 이 정도면 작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은 먼저 보셨던 방보다는 확실히 아주 크다라는 느낌이 확 드네요. 여기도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보니까 전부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먼저 보셨던 방보다 요 한 통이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가 다 달려 있으니까요. 안 쓰는 곳은 끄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에 방 하나, 이 층에 방 두 개에서 방을 전부 세 개를 보셨죠? 여기 다락방으로 올라가 볼 텐데 다락방 계단실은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 다락방까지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은요, 방을 전부 네 개 쓰실 수가 있는데, 다락방도 다락방에 이제 우리가 그 사람이 살 수 있을 정도의 크기는 돼야 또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층고가 괜찮습니다. 여기 사이즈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주 넓진 않지만요. 여기도 벽걸이 에어컨 따로 시공이 되어 있고, 보시면은 이렇게 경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제가 뒤로 조금 더 돌아보면 계단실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가 지금 뚫려 있는데 방으로 쓰시려면은 여기를 아무래도 좀 막아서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쪽은 유리로 막고 이쪽은 문을 시공을 해서 쓰시면은요, 독립적으로 잘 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경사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제 경사도 보여드릴게요. 층고요. 제가 계단에 지금 제일 끝에 있는데 여긴 머리가 전혀 안 닿고요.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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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을 하면 이제 여기서부터 머리가 닿죠. 요게 어느 정도냐?
여기 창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한 요 정도에서 이제 머리가 닿기 시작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을 기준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한 요 정도에서 머리가 닿는 거예요. 제가 키가 백팔십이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보여드릴 집 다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은요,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이 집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